그래 다 늙으면 내 사진 안 찍는다. 근데 얼굴이가 늙었다고 내가 사진을 안 찍으려고 근데 얼굴을 자꾸 사진을 찍으면.
아니, 근데 여기는 저기 옛날에 추억이 있잖아요.
예.
저도 옛날에 태백 있을 때 기차 타고 지나가면서 여기 많이 지나갔단 말이에요.
예. 아.
그 저기 석항역을 오랜만에 한번 둘러보려고 왔어요.
아, 석항 여기 지금 저기 생겨가지고 저기 기차 카페가 생겨가지고 거기 사람이 많이 와요.
예. 그게 저 숙박업소죠. 돈 받고.
돈 받고 예.
그거는 하루에 잘라면 얼마나 받는가?
한 사람 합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 한 번에 들어가면은 저기 저 한 일곱 사람이 남자는 남자끼리 자야 된대.
아.
그리고 또 아직 가정방 있어, 가정방.
아.
가정집 저 거기 저 둘이 들어가는 데인가 넷이 들어가는 데 있어요.
아.
어디서 오셨어?
난 태백서 왔어요.
아,
태백서 왔는데 원래 저 직업은 택시 기사 하거든요.
아,
그 이제 쉬는 날 저쪽에 상동 이런 데 막 댕기면서 경치 찍고 있어요.
아, 아,
근데 이제 요 왔다가 보니까 이 다방 역사가 오래됐대.
예, 예, 오래됐어요.
그래 옛날에 한참 잘 돌아갈 때.
잘 돌아갈 때는 아니 아주 한참 잘 돌아갈 때는 아니고 내가 지금 모자를 하나 주시려고 모자 찾는데 모자가 2층에 있나 보다.
야.
가만있어 봐요. 잠깐만요. 잠깐 뭐 앉아 계세요.
예, 예.
머리가 이래갖고 모자를 하나
야, 옛날에 역전 다방 뒷골목이 이렇게 생겼구나. 화장실도 이렇게 생겼고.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상동 아니지, 영월 석항역 그 앞에 그 오래된 다방이 하나 있는데, 자, 지나가다가 옛날에 도깨비도 그 석탄광, 탄광일을 하던 때가 있었는데, 자, 다방 하면은 옛날에 자주 들락거리던 곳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석항역이고, 석항역. 옛날엔 여기가 꽤 번화가였다는 얘기인데, 번화가. 쌍화차, 대추 생강차, 대추 생강차.
저 2층에 가시는 것 같던데요. 2층에. 야.
밖에 좀 찍으셨어?
예?
밖에 여인들도 좀 찍고 이래요. 내가 모자 찾으니까 모자가 없네.
<laughs> 아, 여기 저 어떤 분이 찾던데 사장님.
이래가지고 어떻게. 예. 아이, 우리 신랑이겠지. 털 있는 사람?
아, 야,
털 있는 사람 우리 신랑이. 내가 아니, 아저씨가 와 계시니까 아무도 안 계시는 줄 알고, 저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찾은 거예요, 나를.
아, 산에서 내려온 분 같지. <laughs> 아, 예.
병원 뛰었어 약이야.
어?
너 내일 약 안 먹었는데 약은 이걸 왜 놔둬야 돼?
아니, 지금 저 아저씨가 뭐, 여기 뭐 이런 거 찍고 뭐 나한테 물어본다는데 모자가 어디로 갔어? 이 머리를 이래가지고 찍을 수가 없어. 아무래도 써야 돼. 쌍화차. 자동차 갔다 오네. 아저씨 쌍화차 달라니까. 때 왔는데 그때
아이고.
29대 와가지고
야.
30대 애를 얻고서는 했지.
아.
가게를 저 밑에서.
<laughs> 아니, 한참 때는 저, 다방에 아가씨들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아, 많았어요.
음.
우리도 한 셋, 넷씩 두고 저 밑에 하다가 이제 이 집으로 이사 왔는데 저 밑에 할 적에는 아주 사람도 많고 사람 많고 진짜 길거리엔 다 술 취한 사람뿐이 없었고 거리는 시커멓고.
야. 야. 아. 허허. <laughs> 여기가 옛날에 상동 가고 저기 태백 정선 가고 길목이라서 더 그랬을 거야 아마.
예. 그래서 여기 사람이 더 많아. 사람 여기서 기차를 다 타야 되잖아요.
옛날에 저도
그리고 버스가, 저 버스 있잖아요. 직행 버스가 10분에 한 대씩 있었어.
야.
10분에 한 대.
아이고, 야.
영월 가는 게, 영월 서울 이래 가는 게 10분에, 예, 10분에 한 대씩 있었어요.
야, 대단했네. 어떻게 보면 지금보다 더 좋았네요.
아유, 지금은 안 좋지.
그 지금은 뭐 뜨문뜨문 있으니까.
지금은 아예 뭐 이제는 저기 우리가 이게 휴게음식점으로 미담으로 바꿔 난 이유도 이제는 자판기가 다 있잖아요, 바깥에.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영업이 안 되지.
그렇지.
예, 영업이 안 돼요, 이제 옛날 같이.
그 막 태백에서 나오는 차 막 그 전부 이리 지나갔을 거예요.
태백, 뭐 태백 고안 사북 이쪽으로 싹 저 또 4차선도 안 났잖아요, 그때가.
응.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막 아우 사람들 많았지. 그래 잠깐인데 그게 너무 아무 예고 없이 이제 이게 폐광이 되는 바람에 갑자기 사람들이 이제 다 떠났지.
음. 맞아요.
다 떠났는데 어디로 떠났냐 하면은 안산 쪽 뭐 부산 서울 뭐 예, 안산에 그때 왜 신도시인지 그거 뭐 그 당시 됐는지 그래갖고 뭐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이제 벌어먹고 살아야 되니까 글로 다 가야지 뭐.
맞아. 울산. 예. 음. 그렇지. 맞아.
부산 서울 뭐 별데 다 가.
그때 안산 태백마을 뭐 정선마을 막 그랬었어요.
예, 그래 정성 이쪽이 그 태백 저기 안산을 가면은 이쪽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막 아주 엄청 많았대요, 엄청 많.
어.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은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래서 그걸 막 간 거지 뭐.
맞아요. 맞아.
그래서 다 갔어요.
그게 90년대 초반이죠.
아, 그때가 몇 년도인지 난 이제 나이가 먹어 기억도 잘 못하겠네.
그때 한참 문 닫고 할 때 그때 그랬겠지 뭐.
한참 문 닫고 폐광될 폐광될 때가 언제 됐는지 함백도 폐광이 되고.
야. 그때가 90년대 초반이에요.
아,
말하자면 91년, 2년 그때 한참 막 문 닫기 시작했어.
그때 막 사람들이 그냥 차비 이제 하루 이틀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은 차비가 없어가지고 저 강산 폐광된 데 가가지고
예. 예. 고물 주워 갔나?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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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구리 해가지고 막 가고 아유 내 불쌍.
아.
그래서 내 정신 못 차리고 다들 있다가 어째 저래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어?
음.
갈 때는 말이야 저 정양으로 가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러니까 뭐 이제 며칠 한 달이면 며칠 이래가지고는 연탄표하고 쌀표하고 다 가지고 다 팔아가지고 술 먹고 그리고 또 일이나 하나 일도 안 해.
야. <laughs>
일도 한 열흘 하면 잘하는 거지 뭐. 그래가지고 또
맞아.
예. 그래가지고 이따가 동역도 가 일하고 아이고 뭐 개판이지 뭐 그냥 사는 것도 아니고
음. 뭐 한마디로 말하면 별놈이 다 있었지 뭐. 깡패도 많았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술 취해가지고 술병 다 깨고 옆구리에 차고 정신 다들 못 차리고 아유 그때 왜 그래 정신을 못 차리고 다 그랬는지 몰라.
맞아. 아유 참.
지금 다 후회하고 있을 거야.
근데 어쨌든 사장님 그때가 호황기였어요.
네 맞아요.
음. 맞아.
그때가 정말 사람 사는 것 같아.
저도 그때 정선군 고한읍이라는 데가 있어요.
아, 알아요.
거기서 옛날에 동고광업소라고 있었거든요. 동고광업소.
아,
거기서 한 7, 8년 일했어요.
아, 그래도 오래 했네요.
어.
몸은 괜찮아요?
아, 우리는 뭐 까딱 없어요. 그때 저 일을 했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땡땡을 많이 깠어.
땡땡 가지고 기패를.
<laughs> 한 달에 저 예를 들어서 25개 해야 될 것 같으면 20개만 하고 뭐 나머지 빠지고 막 놀러 다니고 막 그랬어.
예. 옛날에는 어째 다들 정신 못 차리니.
아니 그때는 저 어쨌든 일만 하면 돈이 들어오니까 월급만 나오면 놀러 가는 거야. 족대 들고 저 정선 구절리로 막 이런 데로.
도랑가에 가서 고기 잡아오고 뭐 만나니 왜?
예, 맞아요. 그래서 저 돌구이나 해먹고 막 이랬지 뭐. 다방에 가서 저 아가씨들 꿰차고 놀고.
그것도 나쁜 수레들을 쭉 나를 수레들을 쭉 들여가지고 걷다가 꼭 먹고.
<laughs> 근데 그때 그래 먹고 사는 아직도 안 죽고 다 살아있더라고.
예, 안 죽고 다 살아있었는데 지금 어째고 저째고 그러네.
어. 어. 그 여기가 결정적으로 경기가 나빠진 게 저 상동광업소 문 닫고 더 그렇겠네.
그렇지요.
그 사람이 많이 끌었거든요.
많이 끌었어요.
맞아.
아니 근데 그때는 왜 대책 없이 저기 저 광업소를 문을 닫았는지 몰라.
야.
그때 여기 넘어가는 거 이쪽에 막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음.
그 뭐요 저기 저 왜 저거 넘어갔잖아.
예. 예.
저기 저 탄 실어가지고 옥동으로 넘어가는 거.
탄차. 아니야, 쉽게 말하면 소리개차.
아니
그러니까 저 쉽게 말하자면은, 저, 광차 같은 거 왜 매달고 가는 거 있잖아요.
예, 매달고 가는 거 그거라도 띄놨으면은 지금은 유원지가 안 됐겠어요?
예, 예, 예. 삭도. 삭도. 관광 자원이 되지.
응.
맞아.
그거라도 띄놨으면은 일로 여기서 저기 저 바로 저쪽으로 넘어가게, 그죠?
야, 이 생강차 이게 진짜 얼마만에 쌍화차요?
아, 생강 잘해 장아차.
이 도대체 옛날에 저 다방에 가면 아가씨들이 이거 사주면 제일 좋아해.
예.
이거하고 티. <laughs> 티인지 뭔지 그거.
예. 아니 여기 저기 행사가 겨울에 행사를 했어요. 기차 카페에서 행사할 적에 여기 써붙여놓은 게 그때 많이 나갔어.
어, 어. 음,
그때는 이제 난로를 펴가지고 여기다가 막 잔뜩 저기 저 막 잔뜩 막 끓여놓고 생강 대추차도 끓여놓고 그랬는데 여기 3일간 했었걸라.
음, 음, 음.
그때 이제 이 차가 많이 나갔지.
어. 그 여기 손님도 사실 별로 없으시겠네, 이제. 뭐 사람이 있어야지 뭘.
그러니까 우리가 무농사 짓잖아요.
그냥 놀기 사면 되지. 응? 모농사.
무농사만 딱 짓지.
그거는 이제 말하자면 이거는 하던 거니까 이렇게 오면 그냥 커피 한 잔 팔고 뭐 이런 식이겠지 뭐.
예, 하던 거 예, 예. 다 안면 장사예요, 이제.
음,
장사가 더 안 되는 이유는 이제 거리에도 이제 자판기가 많고 또 저기도 자판기가 많잖아.
그렇지.
저기 저 식당도 거의 자판기 있잖아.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역전에도 있고 다 있어.
그리고 여기 기차가 안 서요.
음.
화물이 없잖아.
음. 맞아.
화물이 여기 저기 삼성석회에서도 돌가루 돌 일로 나갔는데 거기도 어떻게 이제 트럭으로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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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참. 옛날에 우리 태백으로 갈 때 이거 지나가다 보면 사람도 왜 사람이 그렇게 많은지.
응. 맞아요. 더워요? 아니 그리고 지금은
음.
집집마다 차가 한 대, 두 대 다 있어.
맞아요.
그러니까 버스를 안 타, 이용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버스가 있던 것도
맞아. 딱 줄이고.
그래 되는 거야. 응.
맞아.
하다못해 농사 조금 지고 그러면 섹스 안 되고 자가용 한 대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할머니 말고는.
음. 맞아.
그러니까 버스 이용을 안 하는 거지.
음.
그래가지고 그런 거야.
저는 요 돌려가지고 저 김삿갓면 하는 데 있어요.
예.
그거 한번 돌려보려고.
그때 우리 아들이 학교에서 뭐 사진 찍어 오라 그래가지고 거기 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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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물도 좋고 좋아.
예, 좋아요.
우리 사장님은 이제 자제분들 다 키웠을 거 아니에요?
늦게 났어요.
몇 개 났어요? <laughs>
올해 대학 졸업 맡아가지고 뭐 1급 따오느라고 김천 가가지고 김천대학 다니다가 와가지고는 복지
음. 음. 김천? 음. 음.
따가지고 왔는데,
우리 고향이 그쪽이요.
김천이?
김천 거창.
어, 거기 좋더라고.
아.
넓은 게. 그래. 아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우리 딸은 안동대 나오고 국립 나오고 야는 김천대학 나왔는데 야는 복지과 나왔어요.
좋아요. 맞아. 음.
그래 야는 지금 이제 한 2주 됐어요.
음.
영월 가서 우선 취직을 하려니까 경험이 없어가지고 학교 졸업 맡았는데 금방 경험이 어디 있냐고.
음. 그럼. 맞아.
그것도 1급 따오느라고 약간 늦게 왔단 말이야. 그렇지 않으면 거기서 했는데 국가 그거 해가지고 1급 따가지고 왔더라고.
음. 우리 사장님도 꽤나 옛날에 꽤나 멋쟁이셨겠네. 벌써 딱 옷 스타일 보면 알아, 우리는.
뭐지?
에이, 벌써 옷 입고 계신 거 딱 알아.
저 참 옛날에 이리 와봐요. 하나 보여줄게. 옛날에 강산 다니는 사람이 이거 놓고 갔어.
응.
아주 옛날 거야. 여기 있던 거. 그 사람이 누군지 몰라.
아.
지금 어디서 잘 살고 있겠지.
허물어지는 벽은 보이지 않지만은 출렁거리는 어둠 아래 허옇게 엎어진 우리의 분신들이 밖으로 실려나가요.
그 강산 다니는 사람 누가 이렇게 써놓고 갔대.
실어내도 실어내도 끝이 없는 깊이에 닿았어요. 비린내를 남기며 바람이 빠지고 있어요.
허옇게 엎어진 우리의 분신들이란 게 뭔 뜻이지, 이게?
모르겠어요. 그 사람을 몰라.
사람 죽은 걸 얘기하는 건가?
사람 많이 죽었잖아, 그 전에.
아, 그러니까 사람 죽으면 그 덮어가지고 허연 천으로 덮어가지고 이렇게 싣고 나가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옛날에 여기 강산 다녔대.
아이고.
근데 내가 이 다방에 오니까 이거 산지 지금 15년 됐나 우리가?
음,
근데 우리 저 밑에서 계속 있걸랑 하다가 이거 왔는데 이게 아주 옛날서부터 있었대 저기.
음,
그래야 내가 안 버린 거야. 저기 누군지 몰라도 저 사람이 뭐 이름 있잖아 그 사람.
예, 이홍모.
언젠가는 한번 오겠지. 와서 오면은 이제
음,
뭐 자기가 뭐 이제 있어서 저걸 보여줘야지. <laughs> 저도 달라랄지도 몰라 그지.
음, 뭐 그러려고, 에이, 줬는데, 주면 그만이지.
옛날에 이거 하던 할머니가 돌아가셨어. 옛날에 이 집이 아니고 다른 집 할 적에 집 짓기 전에 건물 짓기 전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할 적에 거기 왔던 사람이 저걸 써놓고 갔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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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쓰고 저래 액자를 하나 해다 줘가지고 저기 하면 언젠지 몰라. 근데 저기 그냥 있는 거야.
근데 이 건물은 제대로 진 건물이네.
예, 이건 제대로 있어요.
음,
우리가 저 밑에서
음,
가정 찍고 따로 있고 버스 터미널 있는데 하다가 그 집에 가게 달라라는 바람에 아 할까 말까 하다 이거 사가지고 이거 급하게 사가지고 오는 바람에 그때
야, 음. 우리도 옛날에 다방에서 꽤 많이 놀았어. 허구한 날 아가씨들 저기 뭐 데리고 나오면 그때도 돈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때는 뭐 요구르트나 뭐 넥타 사가지고 가.
응, 어,
넥타 깡통 그거 싸가지고 가겠지. 인삼 봉지 몇 개 들고.
응. 아, 우리는 가면 그래. 야, 김양아, 오늘 놀러 나가면 하루 오늘 얼마야? 이러면 뭐, 오빠 20만 원 줘. 이렇게 하면은.
아니 그 티켓 생기고부터 장사 안 돼.
응?
티켓 생기고부터 시골은 장사가 안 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시골은 시내는 모르는데 여긴 다 아는데 사람들이 누구하고 나갔다는 거 다 여긴 안 돼.
어.
티켓 생기고부터 여기 다방 안 됐어.
그럼, 맞아요. 그래가 뭐 바닷가에도 뭐 놀러 데리고 나가고 배를, 그 우리는 인기 좋았어요.
음,
왜냐하면 돈 계산이 철두철미했어, 우리는.
음, 그런 사람 좋아해.
야, 우리는 그러고 뭐 이런 거야. 저기, 김양이 만약에 저, 내가 이제 좋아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그래 가면 오빠, 저 우리 신양 오늘 한 번도 저 개시도 못했대 이러잖아요.
그래.
그럼 둘을 데리고 나가는 거야. <laughs> 그때 돈을 잘 벌었거든. 우리 그때 저 굴진 이런 거 있어요.
굴진 작업해가지고 굴진 작업.
예, 굴진. 고속 굴진 하면 돈이 됐어요, 그때도. 그래가지고 뭐 주머니에 돈이 있으니까 그때는 쌌어요. 아가씨 데리고 나가는 것도.
싸다.
그뭐 정선으로.
5천 원 했나 3천 원 했나? 뭐 싸서 처음에는 5천 원인가 3천 원 이랬어.
예?
싸서.
맞아요.
싸서.
근데 지금 계산하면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게.
맞아.
예.
그때 월급이 얼마 안 됐는데.
우리 그때도 100만 원 됐어.
굴진은 안에서 하니까. 그게 제일,
예, 예, 예. 위험하고 이래가지고. 그러고 그때는 사장님 아시겠죠? 혼자 사니까 돈이 쓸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다 사실 광산이라는 게 저 불안하잖아요. 그 사고도 사람도 죽어 나가고 이러니까.
예, 언제 죽을지. 그러니까 술하고 돼지고기 없이 뭐.
허구한 날 골짜기 가가지고 저 돌 납작한 거 구해가지고 불 떼가지고 그때 좋았어.
돼지, 돼지고기.
재밌었어.
여기도 식민점 하다 이게 집 진 거고, 여기도 우리 집 앞에 사는 거, 이것도 여기도 여인숙이고, 요것도 여인숙이고, 요 뒤에도 여인숙, 저 뒤에도 여인숙, 뭐 여인.
어, 어. 그래 얼마나 잘 돌아가다는 얘기야.
저 앞에 송도시장 옆에 그 빈터 거기도 무슨 하숙 뭐 천지 해봐.
어, 어.
저 밑에 술집 뭐.
그 제 생각에 사람이 이런 거예요. 여기가 저 철도 역이 있으니까 상동 가는 사람도 여기서 내릴 수가 있어요.
미리 다 내려야 돼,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서 아침 첫철 타든지 말하자면 뭐 이런 식으로.
응. 밤차 있잖아, 사람들이요.
음.
밤에 그 전에 12시 넘어 1시에 오는 차가 있어, 제천서. 그거 타고 걸어간대.
예, 예. 상동까지.
예, 아니, 저 예미고 저기 저, 요 가차온 데는 걸어가고, 그렇다면 연숙에 다 자야 되는 게 연숙 그렇게 많아.
예, 예. 그렇지.
연숙 그렇게 많대.
야, 참. 상동도 옛날에 가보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거기도.
응, 맞아.
그, 제가 상동 버스가 이리 지나갔어요, 이쪽으로.
응, 맞아.
요리.
지금도 지나가고 그래.
예, 그러고 태백 황지 가는 버스, 태백 가는, 정선 가는 버스도, 고항 가는 버스도 이리, 역전 앞으로 다 지나갔다고.
이리 지나가는데, 지금은 저기 사복고안 저 태백서 오는 게 저쪽으로 직통이 있고, 이쪽으로 돌아서 여기 터미널 있잖아요.
이리 안 가고 길이 없었으니까. 우회도로로 그냥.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쪽으로 돌아가는 차는 이쪽으로 해가지고 또 저기
아,
그리고 또 태백 가는 거 아니면 여기서 석항선 쓰는 거는 또 이쪽으로 가.
음, 음.
이리로 가는 게 아니야. 응.
근데 좀 죄송하지만 아까 그 사장님 털이 보통 털이 아니던데 옛날에 한가닥 한 것 같아.
승질 좀 더러워.
예? <laughs> 그에 못지않게 우리 사장님도 마찬가지. 제가 볼 때 젊었을 때 보통 사장님이 아니야, 사장님.
승질이 좀.
우리 뭐 연세가 들어도 그 털은 남아있거든요.
그래 내가 나는 마음은 좋아갖고 그래도
어. 그게 두 분 다 내가 볼 때는 보통분이야.
아니 신랑이 더러우면은 마누라까지 더러우면 안 돼요.
음.
막 신랑이 뭐 아유 저 인간 뭐 이러면은 아, 마누라는 아우 저 집 식구는 참 좋아 이래야지.
맞아.
둘 다 그러면 그건 안 돼요.
음.
맞춰가면서 살아야 돼.
그 저는 아까 말씀드린 사장님 그 원래 택시 기사예요, 지금도 태백에서.
응.
그 이제 쉽게 말씀드리자면 택시만 해갖고 먹고 살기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좀 먹고 살 수 있겠나 하다가 3년 전에 그 이 근처에 경치 좋은 데가 많잖아요.
예.
직동리라든가 뭐 저 상동 쪽에도 잘 찾아보면 경치 좋거든요. 그거 해가지고 지금
사진 찍어가지고 이런 거 다 뭐 이거 다 찍어가지고 어디 올려 유튜브에?
어,
또 만경대 우리 땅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뭐 노래하는 카페도 생겼어요.
예,
저 만경대 가봤어요?
예, 아니요,
만경대 거 가보면은 거기서는 아직 온 저쪽이가 다 내려다 보인대.
예,
근데 우리가 거기 한 2,000평 있는데 거기 집터도 하나 있고 물도 거기서 나온다 그랬어요.
음, 아이고,
근데 예, 그거를 집터를 닦아가지고 팔라래더라고.
예, 그거 좋네, 좋아, 음, 사장님이?
우리 신랑이 팔라래. 우리는 우리 아들은 우리 아들 따라가야 되냐. 우리 아들은 언젠가는 복지관을 하나 해줘야죠.
음,
복지 뭐 시설을 하나 해줘야지. 뭐 2층이고 3층이고 지금 이제 26이니까 잘 벌어가지고 애를 뭐 하나 차려주고 우리는 뒤로 나가든지 나 어디 옆으로 좀만 집으로 나가야지.
음, 음, 음. 나이도 좋네. 응, 음,
그리고 만경대 가보면 거기 많이 온대요 사람들이.
예,
근데 그 술 먹는 카페도 있고 아직 그 저기 경상도서 와가지고 경상도 어디서 왔더라.
예,
그 젊은 사람들이 그 아주 멋지게 집을 지놨대. 그리고 그 옆에도 또 지놓고 그 만경대라고 올라가면
예. 요, 안내 표시가 있더라.
예.
만경대라고. 그 어디가 뭐 산꼭대기 이런 데예요?
그 산 꼭대기로 올라가 거기 이제 가다 보면 저기 저 군에서 하는 저기 저 휴양지가 있어.
예, 예.
저쪽 선도로 올라가면 휴양지가 있어. 이쪽으로도 하원리로도 올라가는 데가 있고.
음,
근데 그 선도로 올라가도 올라가는 데도 있는데 거기 가면 휴양지 군에서 하는 휴양지고 이제 잠자고 그래는 그거 있다고 그래.
음.
거기서 좀 더 올라가면 그나 일로 가다가 일로 산길로 그 차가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이리 가도 돼, 이 길로. 예. 오른쪽 산길로 올라가야 돼. 음, 나도 사륜구동차예요.
뭔 차인지 몰라도. 예, 그럼 올라가 글로 다. 글로 요 가다 예, 구도로로 여기 요 내려가서 요 밑에 가면 건널목을 건너서 쭉 올라가다 보면 상동 가기 전에 지금 육하보 거기 육하보 있지요.
아, 예, 구도로로 해서 이렇게 가는 길. 응. 그 상동 가는 길로. 예, 예, 옛날 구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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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길로 육하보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쭉 내려가 아니 쭉 내려 가기 전이다 참.
어,
거기는 하원리로 가면 되지.
어,
저기 그냥 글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저쪽으로 저기 저 집이 하나 끝에 이래 보면은 집이 하나 있어 하원리.
어, 음,
도로가에 집이 있어. 여기 집이 이래 있는데 끝에 집이 하나 있다고.
음,
옛날 학교도 저쪽에 있는데 여기 집 있는데 집 앞으로 이렇게 글로 올라가는 것 같던데. 우리 신랑한테 물어봐. 글로 가면 갔잖아. 여기
그게 쉽게 말하면 산 꼭대기쯤에 있는 어떤 전망대 이런 거구만. 일종의. 경치.
근데 거기 가면 엄청 높고요. 집이 몇 채 있대.
음.
막 서울 사람들이 와서 사가지고.
아, 그,
그리고 뭐 차, 거기 가면 마실 것도 있으니까 거기 한번 가.
어.